자, 이십일 학년도 유월 모평 문제 이 번인데, 자, 가사상 입장에서는 긍정, 나에서는 부정에 대답을 할 질문. 가사상을 보면 자신의 수양을 경으로 하며 자신을 수양하여 다른 이를 편하게 하게 한다. 자, 요게 포인트죠. 자신을 수양하여 다른 이를 편하게 한다. 숙이 안인입니다. 끝났어요. 유교의 입장이죠. 자, 나 날마다 배우면 날마다 쌓이고 도에 따르면 날마다 덜어지. 어, 도에 따르면 날마다 덜어진대. 비워낸다 이런 얘기야. 덜고 덜면 무위에 이른다. 어, 무위. 인위적인 게 없는 무위. 무엇인가 일삼으려 하면 오히려 부족하면 일삼지 않아야 천하를 취할 수 있다. 도가의 입장이죠. 노자가 이야기한 겁니다. 어렵진 않은 것 같고요. 자, 일 번 만물을 차별하지 말고 평등하게 보아야 되는가? 만물을 평등하게 보는 건 어디의 입장입니까? 도가의 입장입니다. 그래서 유교는 부정, 도가는 긍정. 명예와 욕심을 버리고 소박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? 자, 유교는 명예와 욕심, 명예를 뭐 다 버리라고 하지 않습니다. 입신양명, 이름을 빛내야 되잖아. 그래서 유교는 부정하고 도가에서는 이렇게 살라고 하죠. 모든 걸 다 버리고 명예 욕심을 다 버리고 소박한 삶을 살아라. 삼 번 사회적 지위에 따른 예의와 규범, 예의와 규범 강조하는 거 사회적 지위에 따른 정명사상이야. 군군신신 부부자자, 임금은 임금답게, 신하는 신하답게. 유교에선 동의하고 도가에서는 예의와 규범 이런 거 다 버려야 될 거라고 보잖아요. 그러면 긍정 부정을 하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. 연계 법칙을 깨달아 자비의 정신, 이건 뭐야? 이건 불교잖아. 그래서 둘 다 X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 번 예법에 집착하지 말고 자연의 흐름에 따라 살아야 되는가? 이건 뭐야? 딱 봐도 도가죠? 예법 중시하는 건 유교고요. 그래서 유교는 부정, 도가는 긍정입니다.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